안녕하세요. 상시경의 먹을텐데 이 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해 줄 드릴 곳은 바로 여기 탄수호라는 곳이고요. 가게가 이쁘죠? 네. 뭐 흔히 아는 뭐 국밥집이나 뭐 뭐 뭐 여러 가지를 막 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찌됐건 요즘에 어 이제 부산에 팬분들이 놀러 왔을 때 좀 가볍게 조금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음식들을 좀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좀 제가 추천해 주고 싶은 여기, 제가 메뉴를 뭐 몇 개 일단은 골라볼게요. 사실 저번에 계속 와서 먹었었던 음식들은 부제비, 그 다음에 오징어 볶음, 이거 카펠리니, 예. 저 이거 두 개는 일단 오늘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바사삭전, 아 이거 맛있거든요. 그 다음에 돌문어, 이게 오늘 new라고 써 있으니까 한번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은 이게 뭐 퓨전 음식이라 막 뭐가 뭐가 주종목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좀 제철 음식을 좀 해주시는, 여기 오면 사실 샴페인을 먹어야 돼요. 예, 샴페인이나 약간 어, 화이트 와인이 엄청 잘 어울리는 곳이거든요. 이런 게 먹어야 돼서 제가 오늘은 뭐 딱 한 두 잔 정도, 한두 잔만 먹겠습니다. 예. 이게 샴페인 소리를 잘 들어봐서 뭐 술 따는 건 기가 막히게 따지 내가 또. 네네. 이게 와, 이거를 그냥 또 이걸 주시네. <laughs> 육회를 결국에는 저거. 일단 이게 맛보기니까 이거를 기본적으로 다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저 빨간 거 옷이 어떤?
이거 약간 소스 같은 것 같은데, 고추장 이렇게 약간 음, 고추장 소스 같은. 맛있어. 음. 아, 큰일 났네 이거 벌써. 근데 맛집이 너무 많아. 우리는 왜 그러냐면 우리 식당이 맛집이야. 우리 음, 진짜 우리 야구단 식당이 진짜 베스트야.
아, 그거 맞, 그건 진짜
거길 찍어야 돼.
자주 찍었는데
근데 이제 팬분들이 못 오니까 그게 좀 아쉬운데, 와, 사실은 거길 찍어야 돼 진짜. 야, 미나리 이게 또 철이라는데, 아, 난 원래 풀 안 먹는데 <laughs> 사자는 풀 먹으면 안 되거든. 근데 네, 근데 철이니까 철, 철 음식은 무조건 먹으라 했어.
육식이기 때문에 제철은 좀 챙겨 먹어야 돼.
음. 음. 아, 잘 구웠다. 음. 저는 진짜 잘 구워야 되거든. 밀가루가 어설프게 구워지면, 아, 근데 이게 향이 확 나네. 사실 이거는 막산데. 아, 근데 샴페인은 모든 음식에 잘 어울려요, 기본적으로.
샴페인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 아니었는데 그분께서 집에서 자꾸 샴페인을 좀 드시니까 어, 한 잔씩 먹는데 딱 먹으면 약간 그 기본적인 텐션이 살짝 올라오는 게 기분이 좋긴 하더라고.
아니, 먹을텐데 일 편 나간 이후로 구승민 선수가 좀 견제를 한다는 소식이.
응. 승민이가? 아니 뭐 견제래. 승민이랑 원준이가 여기에 관심이 많은 건 나도 알고 있으니까. 근데 내 거 보면서 뭐 자기네는 공부하겠지 뭐. 응, 공부하고 발전해야지 뭐. 와, 너무 이쁘게 나오잖아요 진짜로. 일단 문어를 사실 좀 좋아하는데 먹어볼게요. 음. 음. 이거는 약간 뭐랄까? 차가, 차갑거든요? 뜨뜻하게 한 게 아니야. 차가운데 먹었을 때 깔끔하다. 뭔가 그 맛이, 맛 자체가 깔끔해. 이게 뉴메뉴라고 했지. 김치랑 이렇게 같이 먹으라고 했거든, 사장님이. 와, 근데 진짜 맛있는데? 오. 또 나, 나 태어나서 약간 이렇게 먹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문어, 김치 이렇게 야채 해가지고. 음. 보통 맛집 문어집 가면 문어 나오고 뭐 묵은지 김치 아니면 백김치 나와가지고 싸먹거나 초장 찍어서 이렇게 먹는데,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자, 이게 나왔네요, 이게. 또 먹어봐야죠, 이거. 아, 이걸 또 비벼, 이거 비비는 걸 또 보여줘야 되나? 야, 이거, 이게 오징어, 아, 이거 진짜 기가, 이것도 기가 막히거든. 그냥 오징어 소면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게 파스타입니다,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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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쩝대지 말라고 해가지고, 아. 음. 엄청 조심조심 씹고, 아, 힘드네. 와이프가 쩝쩝대지 말라고 해서. 음.
먹을텐데.
저는 그냥 기본적으로 누구나 평범하게 좋아할 수 있는 데를 좀 생각하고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아니면 어, 맛집인데 생각 외로 장사가 좀 안 되는 것 같네? 뭐 이런 느낌이면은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탄은, 여기는 탄수호는 사실 인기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를 고른 이유는 일 탄에는 약간 남자분들이 좀 좋아하는 사실은 약간 이런 좀 그런 거였으니까 이 탄은 좀 여자분들 취향 또는 뭐 그런 걸로 좀 고르려고 나름 생각을 했어요. 이게 조금 다 다른 분야들을 좀 보여주려고 생각은 하고 있죠. 근데 오 일에 십만이 안 나오면 이제 삼 탄은 없습니다, 여러분.
먹을텐데.
요즘에 내가 책을 저기 전한길 강사님 책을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그분이 약간 그런 거야. 돌 던지면 맞고 가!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엄청 와닿았어. 근데 야구 선수도 똑같아. 아닌데 아니라고 말 못하고 해봐야 핑계로 들릴 거고.
다 변명이 나오죠.
음, 그런 경우가 이제 많으니까. 근데 그냥 진짜 그거 보고 와닿았어. 아, 음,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돌 던지면 맞고 그냥 가야 돼, 내가 이렇게. 그냥 멈추면 진짜 끝나. 근데 이것도 똑같아, 먹을 텐데도.
아, 그냥
그냥 뭔가 악플이 달려도 그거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달릴 수 있는데 조회수가 안 나오면 달릴 수가 없지. 그래서 내가 나름 정말 공부를 하고 정말 어떻게 하면 팬분들이 볼까를 생각을 해봤지. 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솔직한 게 제일 좋아. 솔직한 거 말고는 방송에서 사람들 마음을 끌 수가 없어. 내가 생각하니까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난 솔직하게 찍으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음. 음. 진짜 너무 맛있어. 한마디로 표현하기 힘들어. 이거는 그냥 솔직히 내가 맛을 막 표현하기가 힘든 게 와서 먹어봐야 돼. 왜냐면 안 먹어보고는 힘들어. 그냥 와서 드셔보세요, 진짜로. 이게 전이 좀 두껍거든요? 피자 같은데 약간 전 그런 느낌이에요. 그 야채가 딱 좋아.
그 야채가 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양념도 좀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음. 음.
혹시 경기 보셨는지 김하성 선수.
응, 우석이 내려갔잖아. 하성이가 뭐 우영이랑 뭐 저기 창규 쳤지만 근데 우리 우석이가 내려왔단 말이야. 난 고우석이 뭐 나랑 같이 야구한 적 없지만 나는 되게 응원하거든, 우석이를. 왜냐면 어려운 도전을 해가지고 많은 금액이 아닌 이런 걸 떠나서 자기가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난 너무 멋있고 그래서 난 응원하고 있거든. 좀 더 뭐 투수다 보니까 갑자기 우석이, 우석이 응원을 좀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나도 우리 팀에 뭐 준용이라든지 민석이라든지 그런 친구들이 도전했으면 좋겠어. 와, 또 오네. 이게, 이게 또 큰일 났다. 아이고, 배가. 아, 수제비 또 기가 막히지. 원래 수제비보다는 조금 얇고 식감이 부드러워요, 되게. 물만두에 붙어있는 그 약간 그런 느낌 같은 약간 피지. 음. 그래서 이거 진짜 먹기 좋아. 그냥 이 집에 오면 주가 이게 세 개야. 음.
저도 편집하는데 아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지금 한 세 번 만에 목구멍 흡입.
그러니까 저,
어, 시즌 중에 막 살이 빠진 분도 많잖아요. 너무 운동 많이.
아, 나는 살 안 빠지더라고. 나는 어렸을 때 칠십 킬로그램가 안 됐어. 프로 입단했을 때 진짜 육십, 육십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처음에는 웨이트 해가지고 막 살찌려고 별의별 짓 했는데 안 쪄. 포기했어. 그러다가 이제, 이제 군대 가서 구-, 국군 체육부대를 가서 거기서 이제 진짜 bulk up이라는 거를 처음 딱 했더니 사람이 근데 한번 이렇게 딱 좀 성향이 바뀌고 나면은 아, 다시 돌아오기가 힘들어. 그때 이제 bulk up을 딱 해가지고 한 구십, 뭐 한 사, 오 킬로그램 빡 가버리니까 와, 다시 팔십 킬로그램대로 못 내려오더라고. 그 우리 야구 선수들 팔십, 십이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체지방이. 나는 솔직히 조금 뭐 요즘에 드는 생각이지만 어쩔 수 없어. 운동선수 운동을 많이 해야 잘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거는 기본 바탕인 거. 우리 팀의 이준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진이 이런 애가 둘이서 친구인데 오전에 나와서 자전거 타고 오후에 나와서 오후에 운동 다 끝나면 또 자전거 타고 하면서 또 둘이 친구인데 서로 오른손 투수에 경쟁하는 선수들끼리 그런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았지. 미르라는 그 친구가 나랑 열여덟 살 차이에 이제 나지만 난 리스펙하는 게 어, 이 친구가 운동 끝난 다음에도 야구장에 남아서 보강 운동하고 웨이트장에서 계속 운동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 친구는 빨리 잘할 수 있겠다. 남들이 뭐 사, 오 년 걸릴 거 이 친구는 일, 이 년 안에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그리고 또 뭐 이건 뭐 약간 쪼코 아닌 쪼코지만 사우디가 요번에 프로야구가 생겼기 때문에 보니까 메이저리그 선수들 몇 번, 몇 명 갔더만. 근데 뭐 걱정은 돼. 사우디가 뭐 약간 술 안 되고 뭐 막 이런 뭐 이런 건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금지되는 게 좀 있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 만하지 않나. 왜냐면 프로야구에서 내가 십구 년 한 거보다 사우디 가서 일 년 하는 게 돈 더 벌 수도 있는 거거든. <laughs> 근데 마지막에 내가 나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러고 싶지. 진짜 뭐랄까 약간 뭐 노후 준비 어? 제대로 한번 하고 오는 거. 가서 또 잘하면 한 일 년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먹을텐데. 사장님 필살기 주세요. 근데 이게 필살기인데 아 이게 마지막 필살기.
아직 한 발 더 남았어요.
한 발 더 남았어요?
네.
이거 하나만 있어도 내가 볼 때 진짜 둘이서 샴페인 한, 한 병은 먹을 것 같은데. 이게 난 이거 진짜 반했거든. 음.
근데 진짜 샴페인이랑 잘 어울리는
너무 잘, 너무 잘 어울리죠. 근데 약간 이게 화이트 와인에 조금 더 잘 어울릴 수 있어. 사실은. 화이트 와인을 한번 사장님한테 추천을 해가지고 계속 혼자 다 먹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주면 <laughs> 오, 이거 뭐야? 와.
저희는 단호박 꾸덕이라는데 예, 따뜻할 줄 알지만 저희는 차갑게 드시는 거고요.
꾸덕이? 어. 차갑게. 그러니까 이거 정말 너무 이쁘다. 음. 이거는 뭐 배가 엄청 불러도 음. 찍어 먹어버렸어, 이거를. 이건 바삭하고 따뜻하네. 근데 이건 차가워. 그러니까 조합이 이건, 이거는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자분들은 다 음, 딱 이런 진짜 맛있는. 나, 난데도 진짜 내가 먹는데도 아, 맛있는데.
아, 웬만한 카페에서도 못 먹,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오묘한 느낌이고 탄산이 없어요.
음. 탄산이 없어요? 음. 일단 이제 아. 음. 이게 단맛이 조금 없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 화이트 와인이, 화이트 와인이 조금 달아야 되는데 단맛이 조금 없네. 왜 그러냐면 이게 다니까 이걸 먹고 이걸 먹으라는 얘기네. 이걸 먹고 먹으면 약간 딱 그 입 안에 그 약간 단맛을 싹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네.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내보니까 이 음식에는 이게 잘 어울린다. 맛이 확실히. 그래서 사람들마다 뭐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완전 맛있다 해도 어떤 사람은 맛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음식 자체가 다 맛있다. 그리고 여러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좀 좋아한다. 분위기가 좋다. 그리고 시간도 제가 알기로는 열두 시 넘게까지 하죠.
한 시까지 하는 날도 있고.
어, 한 시까지 하는 날도. 그러니까 이게 보면 야구 경기 끝나고도 충분히 올 수 있는 시간이 된다. 경기 끝나자마자 일로 넘어오시면 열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예약을 하시고 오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된다.
먹을텐데.
근데 사실 이런 것도 알아줘야 돼. 이거 찍으면 막연하게 찍으면 뭐 다 마음 편하진 않아. 음, 조회수도 궁금하고 반응도 좀 궁금하고 주위에서 막 솔직히 다 열 명 중에 열 명이 야, 상수야 너무 재밌었다, 잘 찍었다 이런 사람은 없어.
그렇죠. 네.
또 한 두세 명은 꼭 야, 그거 왜 찍었냐? 아, 왜 찍었어? 그거 하지 마라. 나이 먹고 뭐 그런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사람들도 있고 솔직히 야, 거기 그렇게 맛있어? 뭐 아, 별로였던데? 막 약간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열 명이 다 만족할 수는 없다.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느낀 거는 돌을 던지면 돌을 맞고 그냥 가야 된다.
아, 오늘의 결론은 오늘 오늘 교훈은 그거네요.
<laughs> 음, 오늘의 결론은 어, 요번 연도의 내 교훈은 그건 것 같아.
피해서.
돌을 던지면 돌을 맞고 그냥 갈 수밖에 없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먹을텐데.
여기 탄수라는 이 가게는 되게 매력적이고 화이트 와인, 샴페인 뭐 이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리는 퓨전 음식점이며 음, 좀 이런 한국적인 음식도 있고 또, 또 때로는 이런 서양적인 음식도 있으면서 여러 가지 조합이 되게 잘 돼 있고 분위기도 괜찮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추천을 많이 드리고 한번 꼭 놀러 오셔서 또 뭐 먹어보시기로 하고, 남자분들은 또 여기 데이트하러 꼭 오셔가지고 좋은 사랑 어, 하시길 바라고, 여기 어떻게 알았어 해가지고 아 내가 알아봤지 이러면서 또 데리고 오셔가지고 또 이런 샴페인이나 와인 한 잔씩 먹으면서 분위기 잘 잡고 그래서 좋은 사랑 하시길 바라겠고, 하여간 뭐 상식에 먹을 텐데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삼 편에서 과연 또 먹을 수 있을지 예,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뭐였지 원래? 우리 멘트가?
우리 또 먹을 수 있을까?
아, 그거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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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우리 또 먹을 수 있을까?
어, 약간 이렇게 해도 될까요? 네.